어, 비트를 제외해서는 뭐 이더리움, 솔라나가 주류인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많은 볼륨들이 있고, 예금하고 대출 이런 플랫폼이 가능한 에이브 같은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탈중앙 거래소 같은 유니스왑 같은 이런 어떤 굵직한 것들, 그리고 뭐 오라클 솔루션 같은 뭐 링크 같은 이런 오래됐으면서도 시장에서 그 펀더멘탈 계속 유지하는 어, 서비스로서의 어떤 주요 역할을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좀 오랫동안 살아남겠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이제 서비스를 이끄는 그런 시장들은 이제 좀 유심히 좀 봐야 되는 뭐 알더블유에이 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그런 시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앞서 대표님께서 이더리움 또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셔서 이더리움에 대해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
지금 이더 가격이 최근에 거의 바닥권에 뭐 머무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실제 차트를 봐도 그렇고요. 이유가 있을까요?
뭐 딱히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뭐 이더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 빠진 차트가 뭐 이유를 찾자면 뭐 이더리움 재단을 욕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시장에서 다른 alt에 비해서 그냥 이더 자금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유는 명확히 찾기가 좀 힘든 것 같, 같습니다. 뭐 펀더멘탈이 약해졌다거나 어, 뭐 재단이 일을 안 한다거나 그런 거는 사실 없거든요.
네.
예, 근데 아무튼 alt 중에서 많이 빠졌죠.
사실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뭐 업그레이드도 있었고 네트워크 개선도 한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가격 회복에 좀 영향을 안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어떻게 보세요?
그 이더리움은 뭐 과거부터 뭐 업그레이드를 많이 했어요. 뭐 피오더블유, 피오에스 전환할 때도 그렇고, 뭐 가스 소각도 했고, 기술적으로 이제 많은 발전을 했고, 뭐 레이어 투도 만들면서 확장성도 했고 여러 가지 했는데, 제가 이더리움을 쭉 볼 때는 기-, 이더리움 재단에서 아무튼 기술적으로 뭘 업그레이드 한다고 해서 그것이 가격에 반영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기술적으로 난이도 높은 걸 하더라도 그 가격이 반영이 안 됐어요. 음. 그래서 이더리움은 사실 그 가격하고 약간 좀 별개는 있는 느낌은 듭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더리움 재단 자체가 어떤 시장의 친화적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좀 기술 중심적이고 시장에서 어떤 뭐 기업 형태로 운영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어떤 시장의 트렌드를 이끈다든지 어떤 유동성을 많이 공급한다든지 어떤 다른 재단하고 뭐 많은 협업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좀 약한 게 어떻게 보면 이더리움 가격의 어떤 부진을 어, 촉발시킬 수 있지 않은 이런 좀 생각도 해봅니다. 예를 들어 솔라나하고 비교해 봤을 때 솔라나는 그냥 딱 기업이거든요. 기업이고 거의 마케팅도 하고 그 솔라나를 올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더리움은 그런 걸 안 해요. 굉장히 좀 탈중화되어 있게 하고 기술 베이스로 걔네들이 뭐 연구는 하고 하지만 컨퍼런스도 하고 하지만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 시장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음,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시장의 가격에 큰 영향을 안 준 요인 중에 하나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이더리움 펀더멘탈의 변화는 하나도 없고 사실 이더의 이더가 알트코인들의 어떤 주요 메커니즘, 그러니까 핵심 어떤 원인을 다 제공해 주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이더리움 지금 시총 이 위죠.
네.
그래서 시총 이 위인데 이 시총 이 위에서 만약에 밀린다면 그건 리스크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면 이더리움은 여전히 펀더멘탈이 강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더리움은 약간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약간 구조적 한계가 왔다고 보시나요?
구조적 한계는 온 적이 없어요. 이더리움이 어떤 구조적 한계가 왔다고 보긴 좀 힘들고 어, 전 저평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더리움이 사실 레이어 투라는 걸 만들면서 이더리움이 이제 확장성을 키우면서 레이어 투에 많이 집중했거든요. 그 레이어 투라는 게 뭐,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 이더리움이라는 이제 만약에 내가 이더리움 서울이라고 가정한다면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이제 사람들이 살잖아요.
네.
그러면 살면서 세금을 내죠, 우리가. 그럼 그 세금을 내는 걸로 서울시가 발전하는 건데 이더리움도 똑같거든요. 이더리움 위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많으면 어플리케이션들이 여러 가지 응용 프로그램들이 막 실행이 되면서 실행이 될 때마다 이제 세금을 내거든요. 이더로 이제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럼 이더 세금이 많아지면 이더가 이제 활발해져서 이더의 이제 어떤 뭐라고 하죠?
음.
세금, 그러니까 통화량이 많아지면서 이더가 이제 자연적으로 가치가 올라가는 건데 그 이더를 이제 수수료로 사용하는 건데 이것이 레이어 투로 확장하면서 그 세금을 이렇게 분배를 해줘 버렸어요. 그러니까 레이어 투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레이어 투는 이제 수도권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이것을 서울에 그냥 다 모여서 살면 되는데 너무 이제 힘드니까 수도권으로 이제 다 좀 뿔뿔이 흩, 흩어 놓은 거죠.
네.
그러면서 좀 이제 완화가 되면서 그럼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은 세금을 자기 도시에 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세금이 다 서울로 오는 게 아니고 이제 좀 분산되는 거죠. 그런 것 같은 걸 이제 이더리움이 한 거거든요. 레이어 투로. 그래서 이, 이더 mainnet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그 레이어 투라고 하는 굉장히 많습니다. 한 삼사십 개 되는데 거기로 이제 분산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서 어, 어 이더 그럼 이더의 mainnet에 그, 그 뭐 수수료란 이런 게 필요가 없네 하면서 이제 시장에서 좀 약간 부정적인 영향도 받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어, 레이어 투들이 활성화되고 해야 이제 이더리움이 결국 펀더멘탈이 강해져서 확장성이 커지면서 장기적으로 long-term으로 프로젝트를 지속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계가 이제 작년부터 올해 이제 하고 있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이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단계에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단기적으로 좀 가격 손실이 좀 이렇게 발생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것이 결국 이제 좋아지면 어, 이더리움의 활용도가 계속 이제 많아지고 이더리움의 mainnet의 보안성이 강해지면 제 생각에 이제 예를 들어 어, 블록체인 mainnet이라고 레이어 원이 굉장히 많은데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솔라나 뭐 등등 뭐 수이 뭐 최근에 온 뭐 런칭한 것도 많은데 이 중에 보안적으로 가장 훌륭한 게 뭐냐라고 이제 물어봤을 때 그러면 이제 자금 있는 사람들은 어떤 신생 체인에 이제 내가 투자를 하면 어, 투자 수익은 많지만 그 이 체인의 불안정성 때문에, 보안성 때문에 이게 체인이 가끔가다 멈추거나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네.
신생 체인들은 리스크를 감안하고 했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이 높은 건데, 그래서 진짜 이제 돈이 많고 부자들은 대부분은 알트코인 안 하고 비트코인을 많이 투자를 하죠.
그렇죠.
왜냐하면 좋잖아요. 보안성이 좋고 아직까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고, 비트코인에 자산을 넣어두면 뭐 가격은 변동성이 있겠지만 이거를 뭐 잃어버리거나 이게 비트코인 체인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이제 걱정이나 염려가 사실 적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분들도 많고, 물론 다른 개념도 있지만, 그렇게 봤을 때 비트코인 다음으로 보안성이 훌륭한 체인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이더리움이거든요. 이더리움을 능가할 만한 그 보안성을 가지고 있는 체인은 현재 존재하는 체인은 없어요.
네.
앞으로도 저는 없다고 보고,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내가 장기적으로 어떤 자산을 어디에 넣는다면 저는 비트코인에 가장 많은 자금을 넣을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좀 넣는다면 이더리움 체인에 넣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체인들도 괜찮지만 자금 순서대로 넣겠죠. 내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네.
그런 관점에서 아무튼 이더리움은 어, 굉장히 훌륭한 체인이다. 물론 이것이 가격에 이제 반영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이제 큰 손들은 어, 비트하고 이더 자금이 제일 많다.
네. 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staking 기능이 추가된 이 이티에프가 이제 신청이 됐잖아요.
네. 네네.
이게 만약에 승인이 된다면 이거는 좀 가격에 영향을 좀 미칠까요?
가격에 이제 좋은 영향을 미치죠. 어, 기, 결국 이제 이티에프라는 건 주식 시장인데, 어, 주식 시장에서는 우리 블록체인 기반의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staking 같은 개념이 이렇게 적용할 수가 없거든요.
네.
기술적으로 이제 난해함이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건데, 어, 만약에 staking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면 그냥 이더리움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좋단 말이에요. 보통 staking을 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 뭐 이, 삼 퍼센트 이제 수익률이 더 생기고, 지금 이제 이더리움 staking이 또 많이 발전해서 이더리움 staking한 것을 다시 staking하는 그런 이제 개념들이 어, 작년하고 올해 많이 서비스가 런칭이 됐어요. 그래서 약간 리스크는 더 있지만 그렇게 하면 이더리움에서 staking에서 뭐 재staking으로 어, 이자가 뭐 한 육, 칠 퍼센트까지 많으면 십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순히 이제 비트코인보다 이제 변동성은 크고 리스크는 있지만 그런 추가적인 수익이 있는 게 사실 이제 뭐 암호화폐 거래소라든지 자기의 지갑으로만 할 수 있었던 건데, 그 주식 시장에도 그것이 상품이 올라간다면 굉장히 매력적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승인이 되고 이더리움 staking도 되면 사람들은 이제 이더리움보다는 이더리움 staking에 좀 더 투자를 하겠죠. 그럼 자금이 몰리고.
그러면서 다른 이제 알트코인 이티에프들도 올라가잖아요.
네.
그럼 다른 알트코인들도 대부분 그 staking 개념들이 많거든요. 그럼 그런 다른 알트코인들의 staking 할 수 있는 기반을 다 마련해 놓은 거니까 음. 알트코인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호재로 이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펀더멘탈은 너무 좋은데 가격이 너무 지지부진해서 많은 분들이 과연 이번 사이클 내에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 회복할 수 있을지 굉장히 의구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네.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직 그 알트코인의 불장이 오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알트코인 불장을 이끌 선두주자는 역시 이더리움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사실 가야지 전체 alt 불장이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펀더멘탈에는 어 저는 여전히 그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더가 못 간다, 예, 이더가 전고점을 못 간다 그러면 야, alt 시장에 과연 불장이 올 수 있을까 이런 좀 어, 의심을 가져야 되는, 그렇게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더의 그 뭐 전고점은 이제 비트가 다시 가면 충분히 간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뭐 펀더멘탈 자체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단시 단기적으로 이제 가격적으로 많이 빠진 뭐 이슈가 있긴 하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 사이클 내에 전고점을 이렇게 시원스럽게 돌파를 못하면 이걸 장기 투자로 이렇게 좀 보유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장기로 뭐 이더리움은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어, 네.
네, 그 자기 이제 포트폴리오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조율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 근데 장기 보유에 이제 예를 들어 어 뭐 레버리지를 써서 뭐, 뭐 이, 삼 배라든지 뭐 사 배라든지 포지션을 잡으면 좀 리스크가 있겠죠.
아, 네.
변동성이 크니까. 그런 게 아니고 현물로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 거라면 어 장기적으로 계속 가져가도 어 저는 굉장히 좋은 자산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더리움을 장기 투자를 못 한다면 어떤 알트코인을 투자할 수 있을까 봤을 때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사실 비트코인은 장기 투자하는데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동의를 하죠.
네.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데 알트코인에서 이더리움마저 장기 투자가 어려워지는 종목이라면 다른 alt들도 사실 장기 투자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다 뭐 짧게 짧게 뭐 일, 이 년 트레이딩을 할 수 있지만 그러면 사실 알트코인 전체의 사실 희망이 사라지는 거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더리움이 여전히 아직 가능성이 열려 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그렇게 가져야지 그 다른 alt들도 좀 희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스이씨가 솔라나 리플 도지 이티에프의 승인 결정을 좀 연기했는데요.
네.
혹시 연기의 배경을 좀 알고 계시나요?
어, 뭐 배경은 어, 구체적으로 그게 밝히진 않았으니까.
네.
근데 과거 사례를 보면 항상 그 이티에프 승인되기 전에 좀 이게 연기를 했어요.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하다 뭐 이런 거겠죠. 더 이제 중간에 아마 또 정보를 요청하고 받고 뭐 그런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과정에서 있는 거지. 예를 근데 이제 뭐 거절 이러면 조금 뭐 좋은 소식은 아니죠. 근데 연기됐다는 것은 자료를 좀 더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우리가 어떻게든 뭐 해보겠다 이런 의지가 담긴 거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과거에도 항상 바로 승인 안 하고 항상 연기하다가 마지막에는 좀 승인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다른 뭐 이더리움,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충분히 자료가 있지만 다른 알트코인들은 뭐 시가총액도 작고 뭐 재단 이제 이런 부분에서 좀 메커니즘도 조금씩 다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자료를 요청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 리플이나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이게 시장에 어떤 파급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어, 과거 사례를 봤을 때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됐을 때 굉장히 알트 시장에 좋을 것이다라고 이제 기대를 좀 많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그렇진 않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사례를 봤을 때 단기적으로 뭐 리플이라든지 솔라나라든지 이런 게 이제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물론 리플, 솔라나 뭐 그 자산들은 단기적으로 좀 오르겠죠. 그 승인되기 전후로.
네.
그렇지만 그것이 어떤 예를 들어 뭐 이, 삼 개월, 뭐 삼, 사 개월 내에 알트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해서 전체 알트코인 시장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기는 아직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여전히 그 알트코인 시장은 그 비트코인의 어떤 시세를 계속 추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시장을 어떤 주도적으로 이끄는 것은 어떤 그런 시장의 어떤 어떤 좋은 소식이죠. 좋은 소식, 뭐 이티에프 승인 이런 좋은 소식이라기보다는 비트코인이 시장을 좀 더 주도해서 적극적으로 가게 가지고 그리고 비트의 dominance가 빠지는 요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트가 시장이 다시 회복하고 그러면서 비트 dominance가 빠졌을 때 그때가 이제 전체 알트 시장이 좋아지는 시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아직 그 이제 약간 메인스트림에 이제 조금씩 오고 있는 단계잖아요.
네.
그래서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은 메인스트림에 오고 있는 단계지만 메인스트림의 어떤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그 바로 바로 반영되진 않는 것 같고 어떤 지금 시장을 여는 어떤 초기 단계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그 특정 자산에 단기적으로는 뭐 좋을 수는 있지만 전체 알트코인이라든지 전체 비트코인 시장 이런 것에 어떤 파급력을 끼칠 만큼 이렇게 아직 이게 좀 갭이 있다.
네.
거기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어, 주류 시장에서 더 좀 시간이 흘러서 이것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좋은 투자 자산으로 이제 인식되었을 때 그때 되면 이런 뉴스들이 굉장히 호재로 반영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좋은 영향을 미치겠지만 아직까지는 그 단계까지는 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전히 이 암호화폐 시장은 초기고 어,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다. 뭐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모든 호재나 뉴스 같은 경우에는 알트 불장이 와야 이게 다 반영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현재 시점에서 혹시 좀 주목할 만한 알트, 또 끝까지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카테고리가 있을까요?
일단 오래 살아남는 거는 이제 알트 시장 중에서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뭐 이더리움 같은 뭐 그런 이제 어떤 메이저 이제 alt하고 이더리움과 유사한 어떤 플랫폼 코인이라고 하죠. 레이어 원, 뭐 솔라나라든지 뭐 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유심히 봐야 되는데, 그런 이제 레이어 원에서 좀 볼륨이 많은, 지금은 어, 비트를 제외해서는 뭐 이더리움, 솔라나가 지금 좀 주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 거기서 이제 많은 볼륨들이 있고, 그거 이제 레이어 원들을 좀 봐야 되고, 또 하나는 그 위에서 동작하는 이제 뭐 dApp이라고 하죠. DeFi 서비스. 예를 들어 뭐 대표적으로 어 뭐 예금하고 적, 뭐 대출 이런 플랫폼이 가능한 에이브 같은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탈중앙 거래소 같은 유니스왑 같은 이런 어떤 굵직한 것들, 그리고 뭐 오라클 솔루션 같은 뭐 링크 같은 이런 어 좀 오래됐으면서도 시장에서 그 펀더멘탈 계속 유지하는 어 서비스로서의 어떤 주요 역할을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좀 오랫동안 살아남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계속 발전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위주로 좀 보면 되고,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이제 서비스를 이끄는 그런 시장들은 이제 좀 유심히 좀 봐야 되는 뭐 알더블유에이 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그런 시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알트코인 시장이 이제 불장이 다가오면 또 과거 사이클과 비슷하게 비트코인이 이제 최고점을 거의 정점을 찍을 때 그때쯤에서 알트 불장도 이렇게 사그라들 거다, 이렇게 과거 사이클과 비슷하게 보시나요?
네. 네.
아니면 알트코인 시장이 조금 과거랑 다른 양상으로 펼쳐질 거라고 보시나요?
어, 저는 비슷할 것 같아요. 이 흐름이 뭐 금방 바뀌어서 알트코인들이 계속 유지하는 그런 장은 아직까지는 좀 시기상조인 것 같고, 그래서 비트가 불장이 되면 알트 이제 불장이 시작되면 그 시기가 아주 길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서 그 시장이 이제 오게 된다면 알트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은 알트 불장이 왔을 때 알트코인을 계속 그 홀딩하기보다는 어, 많은 부분 좀 수익을 실현하셔서 어, 현금화를 좀 확보한 뒤에 다시 또 시장에 기회가 오니까 어, 그렇게 이제 포트폴리오 한번 조정하는 단계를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또 요즘 어려운 시장에도 불구하고 나오셔서 좋은 말씀으로 또 투자자분들 잘 견딜 수 있도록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마지막으로 성공의 진심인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 시장이 이제 좋지 않을 때 이때가 우리의 어떤 투자 실력을 그 평가할 수 있는 좋은 시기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때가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투자를 내가 잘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해 보고 그리고 내가 어떤 시드 관리라든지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살펴볼 수 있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공부하기 굉장히 또 좋은 시기죠. 그래서 그동안 이제 투자하느라 바빴던 분들이라면 이 시기에 이제 투자 관련해서 암호화폐 관련 이제 책이나 이런 것도 좀 공부하면서 자료도 리서치하면서 어, 좋은 어떤 공부의 시기로 삼으면서 더 좋은 시기가 왔을 때 적극적으로 이제 그 포트폴리오 잘 어, 건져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